4월 22일 신촌역에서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핵전쟁 위기 몰고 오는 북침 핵전쟁 연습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친미호전 파쇼무리 청산하고 민중민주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부정부패 범죄무리 윤석열 국민의힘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핵전쟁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핵전쟁 위기 몰고 오는 북침 핵전쟁 연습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친미호전 파쇼무리 청산하고 민중민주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부정부패 범죄무리 윤석열 국민의힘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핵전쟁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청년 학생 여러분, 2016년 11월 10일 오후 이곳 신촌 젊음의 거리와 홍대를 오가며 박근혜 퇴진을 외쳤던 투쟁을 기억하십니까? 미국의 꼭두각시 박근혜를 탄핵시킨 정의로운 투쟁을 이끌었던 사람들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청년 학생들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여전히 우리 청년 학생들의 정의로운 발걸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역대급 친미 호전광인 윤석열이 취임을 앞두고 있고 미군은 여전히 이 땅을 점령한 채 핵전쟁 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가만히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우리 청년 학생들은 이곳 젊음의 거리를 윤석열 무리 청산, 미군 철거 함성으로 가득 메우며 제2의 촛불항쟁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틀 전 남북 두 정상이 친서를 교환했습니다. 그동안 어려운 상황에서도 남북 정상이 손잡고 한반도의 평화와 남북 사이의 협력을 위해 노력해온 것, 북남 순회가 역사적인 공동선언들을 발표하고 온 민족에게 앞날에 대한 희망을 안겨준 것 등 지난날을 돌이켜보는 말들이 오갔습니다. 자연스럽게 한반도 전체가 평화로웠던 2018년이 떠오릅니다. 그 평화로웠던 봄날을 생각할수록 미군을 이 땅에서 몰아내는 일은 시급한 과제로 다가옵니다.
바로 지금 한미연합훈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북 선제 타격을 핵심 내용으로 하는 작계 501호에 의한 북침 전쟁 연습입니다. 윤석열 무리는 선제 타격을 망발하고 침략적 협의체인 쿼드 가입을 획책하고 있으며 주한미군 사령관을 만나 감사 인사까지 했습니다. 우리 민족이 아닌 태평양 건너 저 멀리 미국을 선택하고 머리를 조아리고 있는 것입니다. 미군이 이 땅에 존재하는 한 영원한 평화는 없습니다. 평화와 통일의 분위기가 무르익다가 한반도 전체를 집어삼킬 핵전쟁 위기가 고조되는 역사가 쳇바퀴처럼 반복될 것입니다. 이 쳇바퀴를 부셔버릴 힘은 오직 우리 민중에게만 있습니다. 우리 민중은 미군 철거 투쟁과 윤석열 무리 청산 투쟁을 가열하게 전개하며 새로운 세상을 반드시 앞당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청년 학생들이 최전선에서 투쟁을 이어가며 촛불항쟁이 아닌 들불 항쟁으로 더욱더 뜨거운 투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핵전쟁 위기 몰고 오는 북침 핵전쟁 연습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친미 호전 파쇼무리 청산하고 민중민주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부정부패 범죄무리 윤석열 국민의힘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핵전쟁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핵전쟁 위기 몰고 오는 북침 핵전쟁 연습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친미호전 파쇼무리 청산하고 민중민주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부정부패 범죄무리 윤석열 국민의힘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핵전쟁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부정부패 범죄무리 윤석열 국민의힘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핵전쟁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투쟁!
투쟁!